자, 이번에는 항등식과 나머지정리 교육청 기출문제 한번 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문제 한번 볼까? 문제 해석 능력, 아, 이 중요한 건데 이거는 자 볼게요. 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일단 n 값은 자연수다, 그지? 뭐 일, 이, 삼, 사 등. 자연수 n에 대하여 n차 다항식 pn, n이 어디 있는지 잘 봐야 돼. n이 어디 있지 지금? 이렇게 여기 있다, 그치, 그지? 음, 피엔엑스는 x 빼기 일, x 빼기 이, x 빼기 삼에서 어디까지? x 빼기 n까지. 오케이. 음, n이 어디 있다는 거 잘 봐야 돼, 그죠? 그래서 잘 봐봐. 이거에서 이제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피일엑스, n 대신 자연수 일 넣으면 피일이 되겠다, 그지? 피일엑스는 누구? x 빼기 일부터 어디까지? x 빼기 일까지. 음, n이 일인 거야. 음, 다시 말하면 그냥 x 빼기 일인 거야, 그지? 요까지만. 오케이. 어, 이일 때는, n이 이일 때는 피투엑스가 될 거고, x 빼기 일부터 어디까지? 이까지, 요까지만 한다는 얘기다, 알겠지? 그래서 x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이가 될 거고, 피삼엑스는 그죠? x 빼기 일, x 빼기 이, x 빼기 삼 이렇게 될 거고, 피사는 사까지, 피엔엑스는 n까지. 그 얘기다, 알겠지? 요렇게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끝난다. 그리고 나서는 그냥 단순 대입이야. 그럼 문제 풀어볼게. 이엑스 삼승 빼기 삼엑스 제곱 더하기 일을 a 더하기 b 곱하기 피원엑스 요거잖아. x 빼기 일 집어넣으시면 되고, 더하기 c 곱하기 피투엑스 여기지. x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되고, d 곱하기 피쓰리엑스 요거잖아. 넣으면 돼. 그죠? x 빼기 이, x 빼기 삼, 그지? 이렇게 정리됐고, 요 식 자체도 무슨 식? 항등식. 문제에서 항등식이라고 돼 있지. 그러면 이제 에이비씨들 차례대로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숫자 잘 집어넣으면 끝나요. 첫 번째 뭐 넣어볼까? 오케이. x 대신 일 넣어볼까? 일 넣으시면 좌변은 음, 이 빼기 삼 더하기 일이니까 영이네. 그지? 영이고 a 남고 일 넣으면 제로고 일 넣으면 제로고 일 넣으면 제로고. 오케이. a 값 구했네. a 값 얼마? 영. 그지? a는 영이다. 그지? a 값 구했고. 그럼 이 부분은 사라지네. 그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x 대신 뭐 넣어볼까? X 대신 이번에는 이 넣어볼까? 이. 그지? 이 넣으면 어, 십육 빼기 사, 삼, 십이 더하기 일이 될 거고, 이 넣으면 이 빼기 일 하면 일이잖아. 그럼 b가 되겠네. 여기 이 넣으면 영, 이 넣으면 영. 그지? 그럼 b 값은 얼마 따라서 b 값은 어, 오가 되겠다. 그지? b 값은 오. 오케이. b 대신 오라고 쓸게. b 값은 오. 그지? 이렇게 빨간 글씨 써줄까? B 대신 오 넣으면 되고, 이제 x 대신 뭐 넣으면 될까요? 그치? 삼 넣으면 되겠네. 삼 넣으면 이십칠 곱하기 이 하면 오십사. 오십사 빼기 삼, 삼은 이십칠 더하기 일이 될 거고, 그치? 삼 넣으면 음, 이, 오, 십. 그지? 삼 넣으면 삼 넣으면 이, 여기 삼 넣으면 일, 어, 이씨. 그지? 여기 삼 넣으면 영. 그죠? 요거 계산하면 되겠네. 그래서 C, 어, 계산하면 여기 얼마? 이십칠. 어, 계산하면 이십칠, 이십팔 넘기면 십팔이니까 C값은 얼마? 오케이, 구, 그지? C는 구가 되겠다. 그죠? 음, 그 다음에 X 대신 뭐 넣으면 D가 나올까? 음, 영 넣으면 되겠다. 그지? C는 구, C 구에 구했다. 그지? 지우고 구라고 쓸게. 구라고 써놓고 이제 D만 남았다. 그지? 제일 만만한 숫자 얼마? 영 넣자. 영 넣으시면 좌변은 일, 그지? 우변은 영 넣으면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, 영 넣으면 이, 구, 십팔이 될 거고, 그지? 영 넣으면 음, 마이너스 육, 그지? 음, 오케이. 마이너스 육 디가 되겠네. 그래서 D값 구하면 되겠네. 그지? D값 구하시면 얼마? 음, D값은 어, 여기 얼마야? 삼, 그지? 어, 십, 십삼 넘기면 빼기 십이, 어, 빼기 이가 되겠네. 오케이. D값은 이. 그지? 다 꺼낸다. 그래서 답은 다 더하래. 네 개 다 더해주시면 되겠다. 그죠? 다 더하면 얼마? 영 더하기 오 더하기 구 더하기 이잖아. 그러면 얼마? 십사니까 십육이 되겠다. 그지? 답은 십육. 간단한 문제야겠지? 요 처음에 요 부분, 이 부분 해석하는 것만 잘하면 그 다음부터는 단순 대입이고 항등식이니까 뭐 수치 대입법으로 해서 풀어주시면 된다. 알겠죠? 음, 수고했습니다.